다미아니는 이렇게 생긴 애플워치 케이스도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이탈리아스럽네요. 각각의 유럽 국가들 패션의 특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영국은 전통을 중시하는 단정함, 프랑스는 심플하면서도 소박함, 그리고 이탈리아는 화려함을 자랑합니다. 오늘 소개할 이탈리아 출신의 다미아니도 남부럽지 않은 화려함을 자랑하는 브랜드죠. 천구백이십사 년 그 역사를 처음 시작해 지금까지 높은 수준의 다이아몬드 세공이 이루어지는 하이 주얼리로 이름을 알려오고 있는데요. 과연 다미아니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다미아니의 역사는 천구백이십사 년 이탈리아 북부 발렌차에서 시작됩니다. 창립자인 엔리코 그라시 다미아니는 금세공사이자 보석 디자이너로 귀족과 상류층을 위한 맞춤형 주얼리를 제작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죠. 그의 작품은 정교하면서도 품격 있는 디자인으로 입소문을 타며 이탈리아 귀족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후 다미아니는 그의 아들 그리고 손자에게까지 가업으로 전해지며 삼 대에 걸쳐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장인의 기술은 대를 이어야 한다는 다미아니 가문의 철학이 이 브랜드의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가족 경영을 고수하며 장인의 전통을 지켜온 다미아니는 고급 주얼리 브랜드 중에서도 유독 고전적인 아름다움이 묻어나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다미아니 특유의 유려한 곡선과 균형 잡힌 디자인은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움을 자아내는데요. 특히 고대 로마와 르네상스 시대의 예술작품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은 다미아니의 시그니처로 자리잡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닌 하나의 예술작품으로서의 주얼리를 추구하는 다미아니의 고집스러운 미학을 보여줍니다. 다미아니의 제품은 무엇보다도 디테일에 강합니다. 각 보석은 최고의 광채를 위해 수작업으로 커팅되며 세공 과정에서도 수십 번의 검수를 거칩니다. 특히 다미아니는 다이아몬드의 선택에 있어서도 까다롭기로 유명한데요. 투명도나 색상, 컷, 캐럿 모두에서 일정 기준을 넘지 못하면 과감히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플래티넘이나 rose gold, yellow gold 등 다양한 금속을 활용하며 조화를 이루는데 이 섬세함이야말로 다미아니 주얼리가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이유일 겁니다. 다미아니는 그 명성 덕분에 수많은 셀러브리티와의 인연도 가지고 있습니다. 브래드 피트와 제니퍼 애니스톤 커플이 서로에게 다미아니 반지를 선물했던 일화는 유명하죠. 재미있는 건 다미아니가 이 둘의 이름과 이들이 착용한 반지의 디자인을 허락도 없이 그냥 사용해서 난리가 났었다는 건데요. 결국 다미아니는 오천만 달러를 물어주는 걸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외에도 기네스 펠트로나 샤론 스톤 등 많은 스타들이 레드카펫에서 다미아니 제품을 착용해 브랜드를 널리 알렸습니다. 다미아니는 이런 셀럽과의 관계를 단순 협찬 이상의 예술적 콜라보로 인식하며 종종 함께 제품을 디자인하기도 했죠. 보석 분야에도 오스카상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바로 다이아몬드로 유명한 드비어스에서 주최하는 드비어스 다이아몬드 인터내셔널 어워드입니다. 각각의 주얼리 브랜드들이 만드는 제품을 심사해 상을 주는데 다미아니도 이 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 팔찌로 말이지요.
다미아니는 이렇게 생긴 시계도 만듭니다. 하나 차고 나가면 확실히 주목은 받겠네요. 최근 다미아니는 대표 제품 라인업을 강화하며 브랜드의 정체성을 더욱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브랜드를 대표하는 가장 상징적인 라인 중 하나는 벨에포크인데요. 컬러풀한 gemstone을 세팅한 십자가 형태의 펜던트는 다미아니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잡고 있지요. 또 다른 인기 라인은 마르게리타로 이탈리아 왕비 마르게리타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했습니다. 꽃을 모티브로 한 디자인의 특징이며 로맨틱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처럼 다미아니의 철학이 그대로 담긴 디자인들은 착용하는 이의 스토리를 담아내는 예술작품에 가까운 인상을 주지요. 백 년 가까이 가족 중심의 경영을 유지하고 있는 다미아니는 이탈리아에서도 보기 드문 독립명품 브랜드입니다. 엘브이엠에이치나 케링그룹 등에 인수되지 않고 오롯이 브랜드의 전통과 철학을 지켜가고 있는 것이지요. 이천칠 년에는 이탈리아 증권거래소에 상장되며 더 큰 도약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업을 이어받은 그라시 다미아니 가족들은 이제 단순한 주얼리를 넘어서 이탈리아 고급 문화의 대사로서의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는데요. 이토록 긴 전통을 지키면서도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는 브랜드 다미아니, 그 아름다움은 앞으로도 변함없이 반짝일 것 같습니다.